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전세 사기 방지를 위한 부동산 중개 시 중개사의 의무사항이 추가됩니다. 앞으로 공인중개사가 전월세를 중개할 때는 세입자에게 집주인의 체납, 세금 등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설명해야 합니다. 최근 대규모 피해자를 양산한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국토교통부는 4월 2일 국무회의에서 이러한 내용의 공인중개사법 시행령 개정안이 의결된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공인중개사는 세입자에게 선순위 권리관계, 임대인의 미납세금 정보 확정일자, 부여 현황 정보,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화, 임차인 보호제도인 소액 임차인 보호를 위한 최우선 변제권, 민간임대주택의 임대보증금 보증제도를 설명해야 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주민등록법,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등에 흩어져 있는 세입자의 권리를 공인중개사가 알려주도록 함으로써 세입자가 전세 사기 위험을 미리 확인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공인중개사는 집주인에게도 미납세금이나 확정일자 정보를 제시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점을 주지시켜야 하며, 이러한 설명을 한 뒤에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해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공인중개사가 집주인의 세금 체납 여부나 전입가구 확인서를 직접 열람할 수는 없으며 집주인이 정보 공개에 동의해야 열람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본 원인 해결 없이 중개사의 설명 의무만 강화한다고 해서 전세 사기 문제가 해결될 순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설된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서 집주인이 세금 체납 자료 제출이나 열람에 동의 표시를 하지 않으면 공인중개사가 이 정보를 직접 파악해 세입자에게 알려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택관리비 투명화를 위해 관리비 총액과 세부 내역, 부과 방식에 대한 확인과 설명도 서식에 표기하도록 했으며 해당 주택을 세입자에게 안내한 사람이 중개보조원인지 여부도 명시토록 했습니다. 이 개정안은 공포 후 3개월이 경과한 날인 24년 7월 2일부터 시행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